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까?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까?
따뜻한 겨울나기 상품 전달 공보위원 소개.
사랑의 눈길보다 정다운 건 없을까? 스쳐 닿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까?
어서 오세요, 회장님. 꼭 이렇게 환영받고 오셔야 돼.
혼자선 알 수 없는
네, 신내 이동, 신이 나는 신내 이동 주민자치회가 이렇게 되어지는 과정에서 아, 이렇게 성과 공유회 첫 그 진행을 하면서 사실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어떤 게 옳은지 방향 설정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관심으로 인해서 잘 진행되었기 때문에 오늘 성과 공유회를 성황리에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신 우리 자치위원 모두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어, 자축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어, 먼저 오늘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먼저 류경기 중랑구청장님을 대신하여 정진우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잘생기셨네요. <laughs> 저희 신내이동 발전을 위해 봉사하고 계시는 단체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장협의회 김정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민센터 윤은미 동장님과 동직원분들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내이동 주민자치회 홍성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서영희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차영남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기성 업무감사님 아직 안 오셨나요? 네, 윤선미 회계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유재덕 문화분과장님 네, 참석하셨습니다. 저희 이규섭 복지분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병현 환경안전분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이자 우리 신내이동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주민자치회 위원님들 참석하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랑구의회 김미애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중랑구의회 한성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이어서 저희 정진우 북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아, 신내이동 어, 주민자치회 어, 성과공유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축하하게 오신 여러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이 나는 이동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모여서 그 돈 지역 일을 얘기하고 그 사업을 실행하고 지역을 발전시키는 것들이 어, 그동안은 하- 어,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이게 주민자치가 되면서 이런 일이 가능해졌던 것 같고, 봉화산에 또 그 훌륭한 둘레길을 또 에, 축제가 있고, 신이 나는 마을 캠프, 신이 나는 노인대학, 함께하는 환경지킴이 등 아주 재밌고 아주 의미 있는 사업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중랑구청도 이 과정에 함께하고 노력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우리 오늘의 그 성과공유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어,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어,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도 지금 이제 고민하고 있어요. 그리고 늘 관심 많이 가지시는 구청 사거리를 지나는 면목경전철이 기획재정부의 예타, 예비타당성 조사의 마지막 지금, 어, 단계에 있습니다. 영 점 구는 나와야 한다는데 계속 영 점 팔이 팔삼에서 이걸 넘어서지 못하고 그나마 서울에 네 개 노선을, 어, 예타를 하고 있는데 다른 데는 아예 그냥 저 안 된다고 하고 그나마 여기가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이걸 마지막 지금 기재부에 설득 중에 있거든요. 그러면 하여튼 우리 저 우리 중랑구청 사거리에 접근하기가 훨씬 더, 더 편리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이제 일의 일들까지 꼼꼼하게 챙겨보고 있고요. 이 콘크리트 안에 있는 동네가 산만합니까? 그것을 다 우리가 챙기지 못했을 텐데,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수고 많이 해주셨어요. 우리 홍성원 회장님과 우리 자치위원님들, 또 분과위원님들, 또 우리 사무장님, 네, 모두 모두 정말 수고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정말 동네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고맙습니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왔거든요. 그 공간에 이제 들어서게 되어 있고 하니까 그런 것까지 앞으로도 열심히 챙겨나가서 여러분들이 동네를 위해서 주민을 위해서 흘린 그 땀방울이 결코 헛되지 않고 더욱 빛나는 그런 성과로 결실이 맺-, 맺어질 수 있도록 또 구청장님과 저는 더 열심히 이렇게 성과를 보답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너무 수고 많으셨고 내년에 우리 자치회장님과 자치위원들, 분과위원님들 더 어, 행복한 한 해 되시고요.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빌겠습니다. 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중랑구의회 김미애 의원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빨리. <laughs> 아, 지금 상봉일동하고 신내이동이 제 지역구인데요. 하필 오늘 겹쳐서 상봉일동을 갔는데 상봉일동은 이제 사 년 됐잖아요. 오늘 여섯 분 남고 다 끝나는 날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 학년, 대학교 사 학년 졸업 분위기가 물씬 제가 첫 구의원이 되고서 관심을 가졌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저희 지역은 사회적 약자고 장애인분들이 꽤 있으세요. 다른 동보다. 그런데 주민자치 저기 센터가 삼 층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 층으로 이전을 하게, 하고 싶다는 공약을 했었는데 드디어 올해 이제 일 층으로 이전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네 구의원 한성수입니다. 이렇게 그 엊그저께 만나 뵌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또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 저희들 지났고 또 우리 그 주민자치 신, 신이 나는 신내이동 주민자치도 그 자치회도 벌써 일 년, 일 년이라는 세월이 그 지나갔고 참 많은 그 시간이 흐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점점 아, 아시는 얼굴들이, 알게 된 얼굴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감사히 생각하고요. 하면서 그다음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좋은 어떤 이런 그 지역 발전을 위해서 그렇게 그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예산 문제는 조금 그, 그 국가 전체적으로 긴축, 어, 긴축 재정을 하고 있고, 어, 그다음에 서울시도 그렇고 전부 다 예산이 삭감되는데 우리 중랑구, 중랑구는 아주 그, 그, 그러니까 구석구석 돈 들어갈 데가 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좀 더 지금 뭐 확정된 거 아니기 때문에 우리 부구청장님 계시지만은 그 저희가 그 예산결산 특별위원회에서 좀 더 심의하고 노력해갖고 조금 조금씩이라도 부활시켜 놓게끔, 네, 그렇게 좀 마음에 좀 그 각오를 좀 다짐을 좀 했습니다. 어제, 어제 오늘 그 여러 어제 위원님들 접견하고, 어, 또 대화하고 이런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이 나는 신내이동 언제나 어, 어디, 어디 가나 <laughs> 이 대회나 뭐가 있으면은 일 등이에요. 일 등. 예, 진짜 참 대단합니다. 그 어, 오래 되지도 않았는데 아주 대단하고 여러분들의 전부 다 정성과 성의와 땀과, 어, 이런 게 다 어우러져서 한 큰 작품을 만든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그 열심히들, 에, 저 포함해 갖고 지원하고 또, 어, 우리 저 위원님들하고 같이 열심히 해갖고 진짜 더 빛나고, 어, 빛나고 좋은, 어, 찬란한 그런 신내 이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그 푸른 용의 해라 그럽니다. 아, 아, 청룡의 해인데 여러분들의 그 가정과 직장과, 아, 그리고 건강에 많은 행복과, 아, 행복과 함께 하시기를, 예, 그 뭐랄까 두 손 모아, 아, 한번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잠시만요.
아니요, 저희 구의원들이 하는 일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예산심의잖아요. 제가 밤새서 아침에 집에 여섯 시에 들어갔는데요. 주민자치 예산 반으로 삭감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울고 싶은 마음에, 근데 마침 한성수 의원님이 이번에 예결위 위원장님이 되셨어요. 그래서 살려달라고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한성수 의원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이렇게 이렇게 발목을 잡아요.
살려주세요.
이게 참, 참 머리가 좋아서 그런지 진짜 이거 피하지도 못하게 도망가서 발목을 잡는데 아무튼간에 그 열심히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고 어, 자치위원 해보니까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우리 자치위원회의 어떤 가치라든가 역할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몸소 그 이렇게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체험한 만큼 여러분들의 어떤 그 내년 사업에 최소한 그 방해는 되지 말자, 도움이 되자 이런 이런 이렇게 생각했으니까요. 조금 한번 기다려 보시죠. 장담 못하겠지만은 한번 좀 기다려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 그 <laughs> 김미 김미애 의원, 사실은 김미애 의원님이 그 예산 비하인드 스토리가 그 이런 얘기까지 뭐 드린 것도 뭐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큰 걸 이렇게 살렸어요. 그 예산을 특히 우리 사무장님들 그, 그 뭐야 그 수고하는 대가 있지 않습니까? 어, 그거를 아무튼간에 오십 퍼센트 그것도 똑같이 이제 이렇게 좀 감액이 됐는데 막판에 나 그거 안 하면 나 여기 안 한다, 안 한다. 문 잠가라. 저, 너 도망 못 간다, 못 간다. 합의, 합의 안 되면 못 간다. 이렇게 해갖고 오십 퍼센트 부활시켜놨습니다. 아유, 이, 예. 옛날 저, 저 영국의 마가렛 대처 있죠. 철의 여인. 철의 여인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 예. 아무튼 농담했고요. 여러분들, 그 내년에 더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또 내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내이동 주민자치회장 옹성훈 인사드립니다. 먼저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정진우 부구청장님, 그다음에 어, 의원님들 안 오셨고요. 신내이동 단체장님들, 그다음에 어, 우리 자치위원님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우리 신내이동 주민자치회는 이십삼 년도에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주민자치회로 전환하여 새롭게 출발하였습니다. 서로 모르는 오십 명의 인원이 모여 동네 일을 의논하고 한 것이 처음엔 쉽지 않았지만 우리 신내 이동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어 함께 의제를 발굴하고 주민총회를 개최하였고 장미축제에서 퍼레이드 대상, 파업가든 조성 우수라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한 해 동안 활동해 주신 주민자치회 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끝으로 십이월 일일 위촉되신 위원님들과 함께 내년도에도 우리 주민자치회가 앞장서서 함께 참여하고 함께 결정하고 함께 실행하여 신이 나는 신내 이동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자치회를 대표해서 홍성훈 회장님이 전달하겠습니다. 네, 성금 전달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임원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뜻한 겨울 나시기 바랍니다. 오! 자, 그럼 다 같이 우리 부구청장님하고 저희 회장님하고 임원진들 다 같이 불 한번 꺼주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 신내이동 주민자치회는 마을을 함께 가꾸어 나가기 위해 자발적인 활동을 펼쳤습니다. 지금부터 Let's go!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환경안전분과를 이끌어가고 있는 유병현입니다. 저희는 신나는 신내 이동의 환경안전분과위원들이 맨 처음에 아홉 분으로 시작했는데 두 분이 건강상의 이유로 사퇴를 하셔가지고 지금은 우리 분과위원까지 포함해서 여덟 분이 오늘 저는 백 퍼센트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분과위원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울러 저희 환경안전분과는 신내 이동의 환경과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환경안전분과에서 할 수 있는 이십사 년도 사업계획은 아나바다, 아나바다 운동과 플로깅 운동을 통해서 환경지킴이로서 우리 신내 이동의 일조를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복지분과 분과장 이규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민자치회 첫 해인 올해 일 년 자치회를 위하여 불철주야 고생을 많이 하신 우리 홍성훈 우리 회장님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우리 유한내 사무장님 또한 집행위원을 <laughs> 들 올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자, 우리 복지분과위원은 저를 포함해가지고 열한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분과위원 두 명을 포함해가지고 십삼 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지분과의 트렌드 마크인 우리 윤명희 총무님을 비롯한 위원님들은 모두가 이웃을, 이웃을 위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며 투철한 봉사 정신과 생활에 대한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는 훌륭한 위원님들이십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복지분과 실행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과명은 신이 나는 복지분과, 사업명은 신이 나는 노인대학입니다. 사업 목적은 관내 노년층을 대상으로 웃음치료와 건강체조 등을 진행할 것이며 현존하는 고령화 사회의 노년의 외로움을 다소나마 도움을 주고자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저희 문화분과에서는 이제 신이 나는 마을 캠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어, 계획을 잡았는데요. 저희는 이제 어, 벽화사, 저, 벽화를 통해서 세대 간의 부모와 자식 간이 같이 공유해서 벽화의 한, 한 단면을 그려가지고 같이 세대 간의 갈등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추구하는 중랑구의 어떤 추구하는 의미도 담을 수 있는 그런 벽화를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공동체 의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봉화산 둘레길에 대한 홍보 및 지역 이미지 개선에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홍보 수단은 현수막, 포스터, 웹자보 등을 통해서 지역민과 신내 이동에서 활동하는 소상공인 등 누구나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신이 나는 신내 이동 축제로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자치회 위원님들 모두 관심을 갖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치회관 운영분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없는 야릇한 행복 억만 번 떠들어도.
내년에는 어, 자치위원님들 간에 어, 의사소통할 수 있고 또 저희 위원님들 간에 내년에 운수 대통할 수 있고 또 각 가정에 만사 형통하는 의미에서 톡톡톡으로 하겠습니다. 자, 주민자치! 자,
저희 신내이동은 아파트 구십육 퍼센트가 아파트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인심이 살아있고 그다음에 자연 환경이 좋은 봉화산도 있고 그다음에 인심이 살아있는 신내동입니다. 신이 나는 신내이동이죠. 예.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고, 어, 어르신을 섬기는 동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들컹들컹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 빵빵 기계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 여기 살아 숨쉬는 믿음 내 고향 전주 시골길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 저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저쪽에서 바다가 한쪽에는 한라산.
북쪽의 백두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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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 빵빵빵빵 이래 울리며 시내버스 달려간다. 빵빵빵빵 이래 울리며 시내버스 달려간다.
아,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회장님! 이경희 회장님 왜 안 나와? 나와야지! 너무한 것 같아! 비내리는 호남선 마지막 열차 기적소리 슬피 우는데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저 사람 모르네. 깜빡깜빡이는 우리 기억 속에 그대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